안녕하세요. 영화를 다소 삐딱한 시선으로 보는 삐딱한 M군입니다. 오늘 제가 삐딱하게 볼 영화는 마동석, 정경호 주연의 압구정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개봉한 이 영화는 배우 마동석이 주연이라 그런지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막상 영화를 깠더니 그 많은 관심 온데간데 없고 총 관객 수는 육십만. 영화를 본 저로서 솔직하게 한마디 하자면 이 영화 육십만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건 분명 쇼박스의 개... 그럼 도대체 왜 이 영화가 마동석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역대급 망작이라는 평을 받으며 조용히 막을 내게 되는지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블리 나온다고 압구정 성형 이야기가 재밌어져? 샘솟는 사업 아이디어와 타고난 말빨의 압구정 토박이 마동석과 한때 잘나가던 실력 원탑 성형외과 의사 정경호가 압구정에서 함께 성형외과 사업을 시작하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룬 영화 압구정. 압구정 감독은 압구정을 중심으로 발달된 성형외과 사업의 첫 시작은 대체 누구였을까 하는 궁금증에서 시나리오를 쓰게 됐다고 합니다. 아니 뭐 압구정이 오래전부터 성형 메카로 자리 잡은 것은 맞으니까 압구정과 성형을 연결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 한 시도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만 솔직히 사람들이 그걸 궁금해할까요? 물론 감독님은 궁금할 수 있겠지만 굳이 많은 이들과 공유해야 할 만큼 신선하고 재미난 소재였을까요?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영화 티켓 가격 만 오천 원 시대입니다. 이에 관객들은 아무 영화나 보지 않습니다. 평론가처럼 꼼꼼하게 따져보고 예매한단 말입니다. 주인공이 지구를 구하고 외계인이 우주선을 타고 등장해도 흥행할까 말까 한데 압구정에서 성형하든 말든 솔직히 그게 궁금한가요? 물론 블록버스터급 영화가 아니라도 웃음과 재미 혹은 감동만 준다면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명확하지 않고 압구정에서 K-뷰티를 외치며 성형 얘기만 해대는 이 영화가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리 없죠.
어림도 없다. 암! 암!
언제적 K-뷰티고 언제적 압구정 성형인지 마동석이 나오면 그게 뭐든 먹힐 줄 알았나? 두 번째, 졸렬한 사기극에 배꼽 잡고 웃으라고? 우선 이 영화의 장르는 코미디입니다. 대놓고 코미디라고 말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관객들의 배꼽을 떨어뜨려야 합니다. 하지만 마블리 코믹스라고 버젓이 밝혔던 이 영화, 빅재미가 나오는 순간이 단 일도 없습니다. 웃음이 터져야 하는데 속만 터집니다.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일단 시나리오와 소재 자체의 문제가 큽니다. 올드한 소재에 엉성한 시나리오까지 더해졌으니 빅재미가 나올 리가 없죠. 캐릭터 설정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캐릭터 대부분이 애매하게 설정돼 있고 정보도 매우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마동석이 연기하는 대국이란 인물이 왜 압구정 토박이가 됐고 오래전에 살던 집에 왜 집착하는지, 조태천이란 인물은 명색이 조폭인데도 대국에게 꼼짝 못하는지 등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캐릭터들에게 잘 몰입되지 않죠. 무엇보다 장르와 스토리가 잘 맞지 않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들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각종 편법과 불법을 저지릅니다. 이렇게만 보자면 이 영화는 범죄 영화가 되어야 하는데 언급했듯이 이 영화의 장르는 코미디입니다. 도둑들, 범죄의 재구성, 종이의 집 등 주인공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이른바 caper movie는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caper movie들의 장르는 모두 범죄 영화로 분류되기 때문에 주인공들이 저지르는 범죄를 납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캐릭터 설정만 잘 해놓으면 오히려 관객들은 주인공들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응원까지 하죠.
하지만 이 영화는 관객들에게 애매모호한 캐릭터들이 저지르는 졸렬한 사기극을 보며 웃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 영화를 보며 웃을 수 있습니까? 관객들에게 제발 웃어달라 애원하듯 온 힘을 다해 연기하는 배우들이 애처롭게 느껴집니다. 알고 보니 이 영화 마동석이 기획 제작에도 참여했다고 하던데 블랙아담과 오버랩되는 건 기분 탓인가?
No! God, please, no! No!
그를 보고 싶다면 평소 코미디 영화를 너무 사랑해서 코미디 아닌 영화는 거들떠보지도 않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됩니다. 마동석 배우를 좋아해 마동석이 나오면 무조건 볼 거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그냥 보시면 됩니다. 혹시 밥 먹으면서 가볍게 볼 영화 없나 하셨던 분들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등등에서 볼 수 있으니 그냥 틀어놓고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압구정을 본 삐딱한 M군의 결론. 압구정 현대백화점 푸드코트에서 파는 수제비 맛있음.